자, 천이백사십삼 번 문제 봅시다. 자, 이 문제 상당히 나이스하다. 왜냐면 그리는 연습을 무려 다섯 개를 할 수 있으니까 나이스하다고 선생님 보는 거야. 자, 하나씩 우리 한번 조져봅시다. 자, 일 번부터 보자. 자, 꼭지점. 자, 쌤 여기 한번 적어줄까 다시. 자, 뭐, 뭐 필요하다? 꼭지점 필요합니다. 그리고 뭐 필요하지? y절편 필요합니다. 그리고 뭐가 필요하다? 어, 이 최고차항 A를 합시다. 최고차항이 뭐다? 오, 영보다 큰지 작은지 얘가 필요한 거야. 요 세 개만 있으면 우리가 개략적인 형태, 개형을 그릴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얘가 꼭지점 좌표가 영 콤마 영이죠. 어, 얘는 끝났죠. 자, 일 번부터 한번 그려봅시다. 일 번 같은 경우는 지금 어, 요 기억 미니어처 꼭지점이 영 콤마 영이고 음수니까 위로 볼록하죠. 요렇게 그려질 거야. 그러니까 모든 사분면을 지나지 않는다. 맞죠? 탈락. 자, 이 번은 그나마 신선해. 왜 그러냐면 다 나와있지. 일단 꼭지점 좌표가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일 이렇게 될 거고, 얘 어디로 볼록합니까? 위로 볼록하기 때문에 맞습니까? y절편은 굳이 구할 필요가 없다는 얘기야. 위로 볼록하니까 백방 이지랄 될 거 아닙니까? 맞죠, 친구들? 그러니까 얘도 어떻게? 어, 모든 사분면을 지나지 않죠. 자, 삼 번 봅시다. 자, 삼 번은 우리가 하나하나씩 갈 건데, 삼 번은 일단은 완전 제곱식 써서 맞아. 마이너스 사 배에 x제곱 뭐 되죠? 어, 마이너스 사분의 일을 곱한다 생각하면 마이너스 삼 엑스네. 어우, 어우, 이거 짜증나는 거다. 사 배. 왜 그런 줄 알아요? 왜 쌤 짜증난다 하겠노? 이거 절반하면 마이너스 이분의 삼이고 얘를 제곱한 걸 다 하고 뺄 거니까 분수 나와서 쌤이 짜증난다 하거든. 자, 요렇게 되겠습니까? 잠깐, y는 마이너스 사 배. 이제 잘 할 수 있죠? x 뭐 됩니까? 얘 있잖아요. 얘를 그냥 뒤에 붙이면 된다고 얘들아. 이거에 제곱될 거고, 자, 얘는 밖으로 나갈 건데 다시 한번 더 얘하고 곱해진다. 제발 좀 조심하자. 플러스 구 요렇게 되겠습니다. 그럼 이제 꼭지점의 좌표가 얼마입니까? 마이너스, 어, 마이너스가 아니구나. 플러스 되겠죠. 플러스 이분의 삼, 구가 될 것이고, y절편도 구합시다. y절편은 여기서 x에 영 집어넣으면 되니까 x에 영 집어넣으면 이 뒤에 상수가 얼마입니까? 영이 숨어있지. 영이네. 자, 그립시다. 자, 꼭지점의 좌표가 양수, 양수. 이를 대충 하면 돼. 꼭, 그리고 y절편이 영인 거죠. 그리고 중요한 게 뭐냐면 최고차항이 음수니까 위로 볼록하잖아요, 얘들아. 맞습니까? 얘, 얘도 아니네. 얘 지금 이 사분면 안 지나고 있죠. 맞습니까? 꼭꼭 숨어다. 어디 어디 숨었나. 사 번 아니면 오 번이네. 조지자. 뭐 할 수 없다. 열심히 하는 수밖에. 자, 사 번 봅시다. 자, 사 번 같은 경우는 이제 공식 쓰자. 귀찮으니까. 음, 공식 쓰자는 게 무슨 말인지 또 이해를 못할라.
자, 꼭지점의 x좌표는 마이합이 씁시다. x는 마이너스 이 배 최고차항의 계수 분의 어떻게 일 창의 계수 요렇게 되겠지. 아따, 마이너스 마이도 달리. 야, 얘도 숫자 거지 같네. 얼마입니까? 사분의 마이너스 사분의 일 나오죠. 꼭지점의 x좌표만 구했는데 일단 y좌표를 구하지 말자. 이 상황에서 한번 해보자. 될 수 있으면 이렇게도 될 수가 있거든 얘들아. 이것저것 보여줄게 쌤. 일단 축의 방정식이 마이너스 사분의 일이거든. 꼭지점 x좌표가 마이너스 사분의 일이니까 이까지 이해가 갔습니까 친구들? 그리고 얘가 지금 위로 볼록한 녀석이고 맞습니까? 그리고 y좌표는 얼마입니까? 영접의 마이너스 일이죠. 얼마? 마이너스 일이야. 그럼 봐봐. 아, 얘 꼭지점이고 y좌표 구해야 된다 얘들아. 왜냐면 이래 돼버리면 이렇게 지날 수도 있고 이렇게 지날 수도 있고 이게 다양하기 때문에 봐야 되는 거 사실인데, 근데 확실한 건 뭐냐면 얘들아 봐봐. 얘가 y 지금 꼭지점에 y좌표 안 구했어. 안 구했는데 안 구했지만은 친구들아 우리가 확인이 알 수 있는 거 하나 있단 말이야. 무조건 여기를 관통해야 되고 위로 볼록하기 때문에 무조건 어떻게 얘를 지날 수는 없을 거라는 거야. 답은 오 번이야. 어, 답은 오 번이라고 지금. 이해, 이해 갔습니까 친구들? 지금 이 상황에서 답이 될 수 있는 거는 바로 오 번밖에 없음을 우리가 알 수가 있다라는 거야. 이해 갔나요 친구들? 자, 오 번 해보자. 어, 지우고, 요, 요거 지우고. 오 번은 뭘로 풀어볼까 친구들아? 얘도 마이아비 한번 써볼래? 완전 제곱식 하지 말고. 자, 꼭지점의 x좌표는 어떻게 된다? 마이너스 이 배 최고차항의 계수, 마이너스 오분의 일 창의 계수. 와, 숫자 봐라, 씨. 일 되고 이 되고 마마 플러스 되는데 마이너스가 있겠죠, 여기. 그럼 어떻게 마이너스 오분의 이 됩니까? 음, 알았어. 자, 그리고 또 보자. 꼭지, 어, y절편 일이죠. 자, 그리고 친구들아, 이 꼭지점 x좌표가 바로 축의 방정식이라 봐도 되는 거 이해가죠? 자, 축의 방정식이 음수 쪽에 있구나. 음수 쪽에 있고 y좌표는 얼마라는 거야? 일인 거야, 얘들아. 그리고 어디로 볼록하죠? 위로 볼록하지. 그럼 이거 얘기 끝난 거 아니야, 얘들아? <clears throat> 무조건 이렇게 위로 볼록하니까 관통해서 이렇게 내려온다는 얘기고 맞습니까? 어떻게 돼? 무조건 이쪽으로 떨어질 거고, 맞나요? 떨어질 거면서 이렇게 올라갈 거니까 무조건 어떻게 됩니까? 모든 사분면을 지날 수밖에 없죠. 이런 식으로 추리할 수도 있다는 얘기를 하는 거야. 이게 하다 보면은 점점 빨라져. 이게 보이는 어 뭐죠? 시야가 커진다고 해야 되나? 커진다고 해야 되나? 그러니까 여러 가지 방법이 있으니까 선생님 요 다음 문제도 아마 비슷한 문제 나오면 다시 한번 더 선생님이 보여줄게요. 답은 오 번 되겠습니다.